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주일인데 주일 말씀 한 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저께 저녁에 어떤 아이가 한 명이 태어났다고 해서 제게 이름을 지어달라고 하는 부탁을 받았습니다. 우리는 누구나 태어나고 또 살다가 죽는 것이 인생이고, 그럴 때마다 어떤 운을 가지고 태어났는지, 행복한 삶을 살게 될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이 아이는 운이 많을까요? 아니면 살면서 불행이 많을까요? 잘 살게 될까요? 아니면 가난하게 살게 될까요? 또는 성공한 삶을 살까요? 아니면 늘 힘든 고생만 하다가 살다가 가게 될까요? 우리는 모두가 화려한 그런 삶을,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할 것입니다. 그것은 서양이나 동양이나 나이 많은 사람이나 젊은 사람이나 다 똑같을 것입니다. 불행한 삶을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은 불행한 사람도 있고 행복하게 사는 사람도 물론 있습니다. 그럼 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일까요? 우리는 삶 자체가, 태어나는 자체가 어쩌면 하늘로부터 받은 선물이 아닐까요? 우리는 내가 열심히 살면 그에 대한 상응하는 상을 받게 됩니다. 우리는 상도 받게 되지만 잘못하게 되면 또 비난을 받기도 합니다. 우리는 자기 자신이 한 행동에 대해서 성공한 삶을 사는 사람은 그 행동의 결과가 좋을 때 많은 사람들로부터 환호를 받고 박수를 받을 때 행복을 느낍니다. 진정한 행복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? 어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죽도록 일만 하다가 생을 마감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. 그 사람은 과연 불행한 삶이었다 할 수 있을까요?
우리는 간혹 길을 가다가 돈을 줍기도 하고 뜻하지 않게 행운을 만나기도 합니다. 그리고 늘 꿈꾸기를, 오늘도 행운이 있기를 꿈꿀 것입니다. 진정한 행운이란 무엇일까요? 제가 어젯밤에 꿈을 꾸었는데 어떤 교장 선생님인지 전직 군수인지 모르지만 그분이 어떤 계산서를 받는 것을 봤습니다. 그것을 보면서 제가 느낀 것이, 나 자신이 하늘로부터 계산서를 받았을 때 그 계산서에 나는 양심적으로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. 빚진 것도 있고 또 하늘로부터 받은 은혜도 있을 것입니다. 살다 보면 다른 사람에게 많은 희생과 봉사도 하겠지만 또 사랑을 받기도 합니다. 우리가 많은 사람이 돈이 많은 그런 삶을, 부자 되는 꿈을 꿀 것입니다. 그것이 우리 모두의 행복일까요? 우리가 가진 주위의 가족과 또 친구, 내가 만나는 바로 곁에 있는 사람이 나에게 행복일까요? 불행일까요? 인생 계산서를 받았을 때 우리는 항상 그 계산서가 남는 장사도 있고 모자라는 장사도 있을 것입니다. 행운과 불행은 교차하는 것입니다. 어느 한쪽으로 치우칠 수는 없는 것입니다. 은혜가 있으면 저주가 있고 또 사랑을 받았으면 또 봉사해야 되는 것입니다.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것은 행운이겠지요. 또 빚을 갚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은 행운일 것입니다. 반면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것은 행운이면서도 오히려 나에게는 빚지는 장사일 수도 있습니다. 우리는 살아가면서 주위에 사람이 없어서 도움을 받을 수 없거나 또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곁에 없으면 외로움과 쓸쓸함을 느낍니다. 진짜 불행은 주위에 사람이 없을 때 느끼는 것일 것입니다. 늘 주위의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받거나 또 지지와 박수를 받는 것보다는 내가 누군가를 지지해주고 응원해주고 진정으로 같이 기뻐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많은 것이 진짜 행복이 아닐까요? 살다 보면 주위의 사람으로부터 박수를 받을 때도 있지만 때로는 질투를 받고 또 태클을 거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.
씨 뿌리는 농부와 같이 주위의 사람들의 사랑을 나누어주고 봉사하고 희생하게 되면 그것은 결국 돌아올 것이고 또 그것이 무럭무럭 자라서 나중에 추수의 계절에 가면 결실을 받게 될 것입니다. 내가 나이가 들어서 이런지는 모르지만 이제 결실의 계절을 맞이해서 하늘로부터 계산서를 받았을 때 나는 양심적으로 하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참으로 감사한 그런 마지막 계산서를 내가 손에 쥐었을 때 후회 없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가 행복하기를 바라기보다는 누군가를 행복하게 해줌으로써 빚을 갚고 남는 장사가 되는 인생을 사시기를 바라면서 저의 말씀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